다니엘 기도 칠십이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. 주님, 오늘도 아버지 저만의 장소에 와서 여백을 하며 또 점을 찍고 갑니다. 제 마음 한 조각 아버지께 드립니다. 저와 함께 퇴근해 주시옵고 오늘 하루 친정어머니가 많이 아프셔서 정말 주님께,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거의 할 수가 없었지만 이 시간에라도 잠깐 아버지께로 향함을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, 이 밤 잘 때에도 또 저의 영혼 육신이 주님께 온전히 속하기를 원합니다. 비록 이십사 루틴은 열심히 못했지만 신령과 진정한 마음으로 아버지와 함께 하루를 마감하기를 원하옵니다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